쉽게 이해하는 주택연금의 모든 것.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평생을 바쳐 마련한 소중한 내 집. 이 집이 이제 든든한 평생연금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바로 주택연금 이야기입니다. 일반 대출은 은행에서 돈을 빌려 매달 갚아나가는 것이지만 주택연금은 반대로 내 집을 담보로 맡기고 평생에 걸쳐 매달 생활비를 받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역모기지론이라고도 불리죠. 이 제도는 어르신들의 생활 안정과 편안한 주거를 위해 이천칠 년 나라에서 직접 법을 만들어 도입한 든든한 공적 제도입니다. 그러면 누가 어떤 조건으로 신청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정부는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그 문턱을 계속해서 낮춰왔습니다. 현재 조건은 이렇습니다. 첫째, 부부 두 분 중 한 분이라도 만 오십오 세 이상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청하시는 그 집에 실제로 살고 계셔야 합니다. 둘째, 여러분이 사시는 집이 부부 합산 공시가격 기준으로 십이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아파트, 단독주택은 물론이고 주거용 오피스텔도 가능합니다. 혹시 십이억 원이 넘는 집을 포함해 집이 두 채인 분들도 삼 년 안에 한 채를 처분하는 조건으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제도가 처음 시작될 때만 해도 집은 꼭 자식에게 물려줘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이용하는 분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첫 해 가입자가 오백여 명에 불과했으니까요. 하지만 고령 인구가 늘고 자녀에게 기대지 않으려는 인식이 강해지면서 이제는 십이만 가구가 넘게 이용하는 보편적인 노후 준비 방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겠죠? 주택연금의 가장 큰 장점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부부가 모두 돌아가실 때까지 평생 연금이 나옵니다. 혹시라도 한 분이 먼저 세상을 떠나셔도 남은 배우자분께 연금이 중단 없이 똑같이 지급되니 노후 생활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둘째, 자녀에게 빚을 물려주지 않습니다. 나중에 부부가 모두 돌아가시면 집을 처분해서 그동안 받으신 연금을 정산하는데요. 만약 집값이 떨어져서 받으신 연금보다 집값이 적더라도 그 부족한 금액을 자녀에게 청구하지 않습니다. 나라가 보증하기 때문이죠. 반대로 돈이 남으면 당연히 자녀들에게 상속됩니다. 셋째, 세금 감면 혜택도 있습니다. 일 주택을 가지신 분이 주택연금에 가입하시면 재산세 일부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좋은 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가입을 결정하시기 전에 신중하게 알아두셔야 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 가입 후에 집값이 크게 오르더라도 매달 받는 연금액이 더 늘어나지는 않습니다. 연금액은 가입 시점의 주택가격과 나이를 기준으로 계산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 해지하고 싶으시다면 그동안 받은 돈을 갚고 중도에 해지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같은 집으로는 삼 년 동안 다시 가입하실 수 없다는 점은 기억하셔야 합니다. 둘째, 연금을 받는 동안 그 집에 직접 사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이 집을 다른 사람에게 세를 놓아 월세 수입을 얻는 것은 원칙적으로 어렵습니다. 물론 요양시설에 들어가시는 등 특별한 경우에는 예외가 인정되기도 합니다. 평균 수명이 길어지고 자녀에게 집을 물려줘야 한다는 생각도 점점 바뀌면서 주택연금은 앞으로 더욱 중요한 노후 준비 수단이 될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장점과 유의할 점들을 잘 살펴보시고 나의 상황과 주택가격 등을 고려해 가입 여부와 시기를 신중하게 결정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한국주택금융공사 에이치에프에 전화하시거나 방문해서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안정되고 품위 있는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상담 문의 한국주택금융공사 콜센터 일육팔팔 팔일일사. 본 영상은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가입 결정 전 반드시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유리한지 꼼꼼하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